네.
리트하시죠.
네.
자, 저 뒤쪽에서 한 명 정도 죽는 거 빼고는 리트가 맞는 것 같아.
네.
그런가?
오케이, 오케이. 아, 잡기다 조심.
아, 카운터.
나이스.
사거리 암수.
암수.
카운터 준비.
카운터 좀.
아.
오케이.
백.
오케이, 나이스.
좋았다.
그렇지.
썸머형 암수.
빠졌다가
안으로.
우와.
좋다. 빨리 갔다.
아유.
아.
색깔부터
은색 먹기.
은색, 은색, 은색.
<laughs> 아, 맞다.
둘, 셋.
나 못 봤어. 말 좀 해줄 사람?
무슨 색이세요?
나 은색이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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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은색 집 밖으로. 응.
어. 아, 실수했네, 나 이거. 소리 들어놓고도 나 지금 피곤해가지고.
어글 해줘요.
자, 은색.
저예요. 나오세요. 하고를 먼저 먹어. 아, 내가 먹어도 되고.
예. 예.
둘, 셋 들어가기.
예, 다음. 밖으로.
세 번 터지고 나가는 건가?
네, 11시 쪽으로 나가면 돼요.
맞아 맞아.
음.
11시 쪽으로 나가세요.
음.
어글자 확인해줘요.
예.
됐어요. 3시 쪽.
안 먹어도 되지, 금색은.
금색은 안 먹어도 돼.
예예.
하나, 둘,
오케이.
예.
오케이. 3번 있다 나가기.
네. 5시 쪽.
오케이.
아. 없어요.
나이스.
셋.
여기 11시 쪽 와줘야 돼요. 11시 쪽, 11시 쪽.
네 11시 와 줘야 돼요.
땡겨줘야 돼. 땡겨줘야 돼.
오케이, 땡길게, 땡길게.
땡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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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좋았다.
이거 하고 이제 넘어가요.
아이고, 하나 맞았다.
아, 나 너무 불안한데. 나 너무 불안한데?
아유.
썸머야.
괜찮아, 괜찮아.
역시.
오케이.
아, thank you, 썸머님.
아 맞다. 시간 좋습니다 지금.
이러고 미라이 누나 암수.
아. 지금 뭐 먹은 거지?
요.
요.
왜 정신이 없네.
음.
나이스.
3 번, 3 번.
뭐 먹는지도 모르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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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깝다. 아.
나이스, 광말고.
리퍼 암수. 리퍼 암수.
둘, 셋.
맞고.
백으로 가기, 백쪽, 벽으로 가기, 벽으로.
밑에 잡히지 마.
와.
한 번,
이 얼음, 둘 얼음.
두 번, 움직이지 마. 인파 암수.
땡, 땡, 땡. 땡.
인파 암수.
인파 가는 중.
어.
던졌음.
벽아랑 성부.
암수. 성부 써줘요.
어고.
어.
아이고.
아 성부 때문에 면역
이모 누나 암수.
3분 좋았어.
꼬리요, 꼬리.
백.
예, 빠질 것 같아요.
네.
한 번 더 nice good.
무력?
네.
자, 히든 슬슬 간다.
오케이.
네.
나이스.
뭐야.
우르르 떨었어요.
아. 풀어드릴게요.
풀었어, 풀었어.
나이스.
찌몬나 움직여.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중앙, 이거 위에다, 위에. 12시다.
오케이.
이렇게 개빡대 준비해.
이거 하고리 암수?
오케이.
하고리 암수?
오케이.
저거 맞아. 오케이.
암수.
꼬리 치고. 반대편 못 그리고.
슛!
가자, 가자, 가자!
지야.
가자!
가자!
와,
가자.
아, 노크리가 눈물 나는구만.
잘못 썼다.
근데 딜이 와. 역대급이네.
어, 나이스 봐.
썸머형 암수?
꼬리요, 꼬리, 꼬리.
응.
빠졌다가.
역대급.
맞았다가, 다시 들어왔다가.
나이스 카운터.
나이스.
나이스, 베리 굿.
이제 중앙이야, 중앙.
아, 얘 지금 안 빠지는데.
중앙, 우리 좋아, 시간 좋아요. 7분이에요, 여기서. 가봅시다.
역대급이네. 화이팅!
네네네네. 네, 화이팅!
아, 핑 잘 찍고, 줄 잘 빼주고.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에이. 예예.
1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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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시.
1시에요, 1시, 1시. 나이스, 와.
아, 오케이.
가자.
우리 저가 된 거야?
했어, 했어, 했어. 나 했어.
했어, 했어.
나 저거 했어.
저거 했어.
내가 했어.
또 1시. 와, 띠발.
나이스. <laughs> 아니, 어디 갔어?
<laughs> 까비, 까비.
일단 해, 일단 해.
어디 갔어, 사모님?
일단 무력은 될 거예요.
예, 시간 충분해. 시간 충분해.
나이스.
한 명 없어도.
어.
없어도 돼.
뒤 천천히 하면서.
응, 돼, 돼.
네, 이제 침착하겠습니다, 저는.
좋다.
어.
하던 대로만 하자. 화이팅!
아, 네, 화이팅.
미라인 누나 암수?
이제 벨바잖아.
이거 빨면.
지금. 지금.
애기를.
아이고, 세상에. 모르겠다. 이거 나 왜 이렇게 모르겠 타이밍을?
꼬리요. 아. 이 파티 승부 좀요.
그냥.
떴어.
감사합니다. 아, 이거.
아, 카운트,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이건 끊는 거 좋아.
한번
움직여야 돼.
빨면, 빨면, 빨면.
다시 저가 준비.
애기를, 애기를. 씨.
조금 일찍이었구나, 내가.
오케이.
아, 이건 이거 끝나고 암수요.
오케이, 여기. 백안전. 공 잘 봐요. 나갈 준비 다들.
이거 쌍공이야. 그냥 멀리 멀리고 잘 도망칠 생각에. 쌍공이야, 쌍공.
네. 안 던지네. 나이스.
이거 카운터.
오케이, 나이스.
리퍼 암수, 리퍼 암수.
아, 나이스.
아무 던졌어. 내가 던졌어.
잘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빠진다, 빠져.
풀 패턴이에요 이거.
한 번 더 빠져요.
아.
카운터인가?
저
배가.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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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배가.
배가, 배가, 배가.
피자예요.
아, 빠져야겠다.
피자. 저도.
왼쪽.
이거 그냥 바로 짜비.
9시 가서.
지금 갔다가, 갔다가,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9시 가서 백.
갔다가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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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내려, 내려가, 내려가. 그치, 그치. Good, good. Nice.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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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휴, 된 거잖아, 된 거잖아.
잘했어.
균형 끼워야죠, 균형 끼워주고.
공주야, 샀으면 됐어.
너무 좋은데, 너무
됐어, 됐어.
어.
좋은데요?
백안전, 백안전.
인파 암수.
조용, 조용.
임함수?
인파 암수.
오케이.
집중하자.
얘 또 빠진다.
어?
아, 죄송. 아, 안 났다.
아야, 좋아, 잘 끌어, 나이스.
아, 진짜. 이거 암수가 남는데 던질까요, 그냥?
어, 난가? 아, 아니야, 나.
아니야, 예, 지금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시간 충분해요.
아, 네.
여유롭게.
네. 네. 하.
제발 들어가 있을게.
검은색이랑 자주조.
검정, 검정.
들어갔어요.
나이스.
아.
밑에 똥 조심하세요.
들어가 있어요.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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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이거 질각이야. 아드먹고 개빡.
딜에, 딜에.
몰아야 돼.
오케이. 아.
카운터.
곧 찐무 나와요.
카운터.
쳤어, 쳤어, 쳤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베리 굿.
제발.
이거하고 찌모까지 이어질 거예요.
이거 하다 보면 찐무까지 나와. 찐무까지.
오케이. 너무 좋다.
오케이.
제발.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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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무,
아, 찌무, 찌무, 찌무.
아, 찌모 나왔다.
찐무, 찐무.
찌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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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무. 아, 띠발, 스킬이 없어, 스킬이 없어.
너무 좋다, 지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 천천히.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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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꼬리, 꼬리, 꼬리. 도망쳐, 도망쳐. 그냥 멀리 도망쳐.
꼬리인 사람 보면서.
존나 뛰어, 존나 뛰어요, 존나 뛰어.
그냥
멀리 도망쳐, 그냥.
멀리 가.
도망쳐, 도망치자, 도망치자.
갖고.
안전하게.
아직
됐어,
벨가,
끊겨, 아,
천천히 해. 중앙 벨가.
벨가, 벨가.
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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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배가.
나 나가야겠다. 불안하다, 그냥.
오른쪽 갔다 바로 왼쪽.
그냥 무조건 나가.
갔다가, 갔다가,
나갈래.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쭉 가, 그냥 쭉 가, 쭉 가, 쭉 가, 그냥 쭉 가, 쭉 가.
됐어.
야, 잘하시네.
그냥 나가는 게 맞아. 나.
카운터. 하고리 암수 줘.
나이스.
오, 나이스.
하고리 암수, 하고리 암수.
암수 마지막 암수예요, 저.
나 암수 하나 남았다.
오케이, 오케이.
아씨.
꼬리.
꼬리야, 또.
꼬리, 꼬리
오케이.
찍은 쪽
조심, 꼬리.
나 성공 한 번만 써주세요.
안전, 찍은 쪽 안전.
초각 있으신 분들도 써도 좋아요. 곧 보고.
다음 벨가 안 나오겠죠, 근데.
야, 찌간, 찌간, 찌간,
찌간, 찌간.
찌간이에요,
찌간.
어, 시간.
찌간이에요, 찌간.
이거 다음 벨가 안 보겠죠?
모르겠어.
그렇지. 대기.
빨면, 빨면, 빨면.
이동하고.
저거 해.
저가.
나이스.
아,
이거 타이밍 나오면 초각 써도 될 것 같음.
이런 암수 던져줘.
진짜.
암수 던졌어.
카운터 까비오.
저가.
나이스.
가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카운터까지, 카운터까지, 카운터까지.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나이스, 이거 뭐라?
쳤어, 쳤어, 쳤어.
조각 써버려 그냥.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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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아, 써버려, 지금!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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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지금!
깼다, 이거 진짜 깼다.
깼다, 깼다, 이거 깼다.
와,
나이스.
아니, 와.
아유.
와, 씨.
아유, 드디어 깼다.
아, 나도
드디어 깼다.
와.
아.
이야.
롱리 해내는구나.
미쳤다. 박수. 와.
아, 깼다.
야, 이거 패턴이 좋았다.
깼어.
어?
아,
아, 그때
패턴 봐봐.
좋았다.
김준아, 패턴 뽑기라
같은 놈이
진짜 좋았다.
했지, 패턴 뽑기.
아,
그렇지. 드디어 상황 간다. 디바.
아, 패턴 뽑기라니까, 패턴 뽑기.
와, 진짜.
가볍다.
진짜 힘들었다, 진짜.
가볍다.
이거 우리 누구 죽은 사람 있어?
나.
썸머요.
날개 못 받겠네.
아싸, 성클이다.
아니야, 날개 죽은 사람도 봤는데.
그거 오류래요.
죽은 사람도 봤는데.
날개 못 받겠네.
아.
예.
와, 루.
다음 주부터는 배틀 아이템 써가지고 이제 못 받을 텐데 잘.
아니, 죽은 사람도 받게끔 패치됐어.
근데 그 누크도 못 받은 게 오류였대요.
헬퍼 타지 마라 이제 앞으로.
아, 내 말 안 들리나 봐.
노클도 받는다.
아, 날개 받아?
예, 못 받은 게 오류였대요. 예.
패치 됐어? 아.
네네네.
아.
야, 뭐야, 루 아픈
아, 패치 됐대, 패치 됐대.
아.
아, 나이스.
형 축하해.
어, 고마워.
축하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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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헐.
어, 뭐야?
헐.
아니, 뭐야?
알겠습니다. 아니.
Oh my god.
헐.
어, 어, 어.
어?
어.
헐.
Holy.
헐.
오씨.
죽었어?
어.
근데 루가 뭐 하는 건데?
와.
아.
와. 개오바야.
벌레들아?
아,
이게 뭐야?
원래?
걔 뭐야? 그
얘가 뭐라냐?
바르칸.
황금.
아니, 얘가 뭐냐니,
바르칸인데요?
바르칸.
아니.
아, 그렇구나.
바르칸.
이거 누구 하나 안 나타나나?
아니, 얘가 뭐냐니.
얘가 뭐냐는.
얘가 뭐냐는 건.
누구야? 카단?
하단이야?
어? 카단이야?
이제야 나오는구만.
야.
이야.
이 새끼 맨날 중요할 때만 나오네.
와.
멋진 척 하려고. 개띠꺼워 이제 약간 좀 싫어졌어 하단.
얘
아.
와, 브금 봐.
어.
이거 썸머띠 대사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이디로. <laughs>
나이니르.
왜 이렇게 돼?
어. 그니까. 좀만 빨리 오지.
와, 개오바야.
아.
Oh my god.
와, 진짜 죽은 거야? 와.
루 가루가 된다.
아, 근데 이걸 깨다니.
감시관의 위치를 확인했다. 곧 하강하겠다.
안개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 늦기 전에 돌파해야 해.
나만 저거 바스티안 저거 투명한가? 왜 이래 애들.
니나브, 루가.
루가.
응?
우리를 지키기 위해.
아니요, 이제 삼관문까지 이제 삼관문 해야죠 또.
아니, 나 그 존나 저기 뭐 못 봤어요. 그 정신없어가지고 지켜줄라다가 죽었구나 누가.
지켜야 하니까.
니나브의 눈물.
와, 나온다 나온다.
와.
야,
고생했다.
드디어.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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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거목이 와, 뿌거목 와.
갱주.
이야.
와, 뿌거목 와.